아, 인생 재미없어.
그래?
해외여행을 가야겠어?
왜 가는데?
힐링되잖아.
아, 가본 적 있어? 힐링 됐어?
아니, 가본 적 없는데? 응? 왜?
근데 왜 해외여행이 힐링된다고 생각해?
그야 다른 사람들도 다 그러잖아. 아, 찬민이 인스타에 영국 놀러 간 거 봤어? 너무 부럽더라.
그건 너가 아니라 찬민이잖아.
나는 스위스로 갈 거야. 뭐 거기가 힐링 오지게 된대.
누가 그래?
페북에서 봤어.
그거 여행사 마케팅 아니야?
내 자유대로 내가 결정한 거야. 시비 걸지 마.
그래, 너가 진짜 하고 싶은 거면 해야지.
응. 예약하러 간다. 여보세요?
여행 잘하고 있어?
자유를 만끽하는 중. 인스타에 올린 거 봤어? 그거 한 끼에 십만 원어치야.
아, 재밌나 봐. 내가 괜한 걱정이었네.
그래, 내가 너 선물도 사놨어. 기대해.
왜? 이젠 뭐 할 거야?
나 오늘부터 책 쓰기.